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고생 많으셨어요. 네, 우리 청년들 장관님 소개해 주십시오.
네. 제가
저희 국민의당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하셨죠?
<laughs> 네.
예. 또 그런 어떤 우려의 목소리라고 생각하시고 정말 능력으로 야당의 기후가 기후였다는 것을, 여당의 우려가 기후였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네. 네.
그러면 그때는 저희들이 사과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드릴
네, 네.
네, 대표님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취임하고 이틀 만에 제가 국회에 달려왔습니다. 청문회 과정에서 저의 미진함으로, 저의 부족함으로 해서 많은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지적하신 모든 점이 양분이 되어서 제가 많이 숙고를 하고 또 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의 노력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서 저희 부를 이끌어서 정말 어려운 외교 환경 속에서 여러 가지 난제를 헤쳐나가고자 합니다. 제가 국회를 자주 오겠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듯이 그 결과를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마 우리 강 장관님께서 안팎으로 아주 커다란 어떤 그 난제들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우선 한미 관계, 한중 관계, 한일 관계가 지난 보수 정권 10년 동안 많이 좀 악화된 측면들이 많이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헤쳐나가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또 인내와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고, 또 한편으로는 외교부라고 하는 이 방대한 조직을 좀 또 개혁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소위 그 순혈주의도 타파하면서 조직을 또 잘 이끌어가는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그런 문제들을 풀어가야 되기 때문에 대단히 아주 그 첩첩산중에 어떤 그 외교부 수장이 되셨는데 정말 잘 해 나가셔서 역대 어떤 외교부 장관보다도 정말 일로서 성과로서 뭔가 어떤 그 업적을 남기셨다, 그런 말씀을 듣게 됐으면 저희들도 좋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그 전례 없이 엄중한 그 외교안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그 대내적인 문제하고 대외적인 과제 이게 같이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의 그런 어떤 외교 난제를 헤쳐나가고 그리고 국제사회가 원하는 대한민국의 그 외교의 그런 어떤 외양을 넓혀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외교부의 쇄신 그리고 조직적인 확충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장관으로서 그 취임사에도 그런 쇄신의 필요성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를 했고요. 쇄신을 하는 데는 외교 제 스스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또 의원 여러분들의 많은 지적과 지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정책 이슈는 물론이고 또 국회 우리 부의 쇄신에 대해서도 많은 조언을 구하겠습니다.
예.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